It's very bye is very good이라는 말은 우리가 매일 쓰는 말은 아닌데 그냥 있는 말이라니까 이게? 아예 그냥 이것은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말은 아니거든? 그런데 이게 음 그래가지고
선생님 종 쳤는데요.
그렇네. 자, 우리 이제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선생님은 이제 영어 선생님은 bye 하도록 하겠습니다. Bye.
S S stick 메가랄럽 서로를 비춤 밤 아름다운. 쟤네 진짜 지겹지 않냐? 인정. 우리 운동장 나가시? 오케이. 야, 패스 좀 잘해봐, 패스 좀. 응, 야, 알겠어. 아, 이렇게 패스가 잘 안되네. 왜 패스를 왜 이렇게 못해?
지아야, 필기 그냥 안 하면 안 돼? 왜 필기를 왜 하는 거야? 사람마다 취향이 있는 건데 왜 뭐라 그래? 아, 미, 미안. 아, 야, 뭐래?
아, 걔 알지, 알지. <laughs> 진짜 웃기다.
야야야, 왜?
야, 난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우리 그 있지, 이 아이브 알지? 그 아이브 중에 난 레이가 좋던데. 레이? 난 나는 그 장원영이 좋던데. 장원영, 장원영, 장원영 그 너보다 이거. S S stick my God I love and
이 당연히 레이가 좋지. 야, 뭔 이상한 소리야 진짜. 아, 좀 그만 조용히 좀 해. 나 공부하잖아. 아, 진짜 너무 시끄럽네 얘네요. 아씨, 뭐래. 원래는 공부 안 하면서. 저런 애들은 요즘 쉬는 시간만 공부하고 집에서나 학교 수업 시간에는 공부를 꼭 안 한다니까. 공부하는 척이야. 실제로 공부 안 하면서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는 거야. 조용히 좀 하라고. 야, 우린 화장실이나 가자. 콜. 그랬다니까. 알지? <laughs>